생딸기가 아니고 산딸기, 산딸기. 여기는 테라스. 세상에. 묵은지 김치찜. 너무 김치가 익어가지고 찜할 거긴 한데 저는 엄청 오래 끓이거든요. 진짜 김치가 너벌너벌해질 때까지. 설탕을 먼저 좀 넣을게요. 너무 좀 쉬어서 단맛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숟가락이 작아서 총 다섯 숟가락 넣을게요. 마늘도 미리 얼려 놓으면 편하거든요. 다진 마늘 만들어서. 이 정도? 고기도 미리 얼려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를 녹여야 돼요. 미리. 자, 고기도 넣어주고 간장 좀 넣을게요. 한 스푼 반 정도? 팽이버섯, 이 팽이버섯찜인 것 같은데? 응? 맛있겠죠? 음! 김치찜 치고는 물이 좀 많긴 한데 저는 원래 좀 볶음밥도 그렇고 약간 물이 좀 자작자작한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음. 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여기 갈 거예요. 과감 아트 카페 갤러리. 여기에요. 과감 아트. 예쁘다. 어린 왕자도 있어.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빵 하나 먹어야겠다. 이거 먹을까? 아메리카노랑 딸기 생크림 롤케이크. 아니 이게 생딸기가 아니고 산딸기, 산딸기. 여기는 테라스. 집에 들어오는 길에 저녁을 사왔어요. 옛날 통닭. 저녁입니다. 마실 거는 요거. 양심 지키려고 먹는 탄산수. 어, 너무 덥다. 밖에 진짜 너무 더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쁘게 뜯어서 자랑하고 싶은데. 솔직히 이거 먹으면은 맥주 먹어줘야 되는데 맥주는 못 사오겠더라고요. 오늘 점심도 김치찌개 먹, 김치찜 먹었고 빵도 먹고 이래가지고 간식으로 찍어 먹어볼게요. 음, 데리야끼 소스예요 이거. 마늘 소스였는데 분명히. 음, 야들야들해. 음, 맥주가 진짜 땡기긴 하네요. 너무 더웠어가지고. 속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식으면 더 맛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먹으려고.
음. 오늘의 쿠팡 하울. 열무김치 샀어요. 열무김치 비빔밥이나 이런 거 해먹으려고. 순두부. 순두부찌개 해먹으려고. 순두부 양념. 이게 맛있대요. 그래서 계란말이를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이것도 넣을 거예요. 넣을 거거든요. 그냥 대충대충. 이만큼은 많으니까 먹어도 돼요. 포크로 이렇게 섞더라고요. 부추가 좀 있어가지고 좀 잘라 넣을게요. 녹화가 안 찍히고 있었네요. 이만큼 만들었는데. 세상에. 보여드릴까? 맛있겠죠? 음! 진짜 간이 딱 됐어요. 와. 두부도. 음. 운동 끝! 오늘의 저녁. 요거는 아까 남은 계란말이 두 조각 남은 거 저녁으로 먹으려고 놔둔 거고, 요거는 그때 만든 밀크티인데 너무 오래 묵혀둔 거예요, 제가. 시간을 재보니까 사십 시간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점심때 이거 티백 빼고 먹어봤는데 진짜 진해요. 요거 두 개로 오늘 저녁 먹겠습니다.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거 <laughs> 이걸로 안 될 것 같아서 빵 사올랬는데 빵은 또 약간 양심이 찔려가지고 요렇게 먹을게요. 오늘 저녁.